후크 기법 응용으로 줄기를 좀 더 굵게 보완하는 방법입니다. 이십사 번 와이어를 꽃받침에서 사선으로 꽂아 꽃 중심에 직선으로 나오도록 관통시킵니다. 그런 다음 와이어의 끝 오 밀리미터 부분을 가위날을 이용해 갈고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갈고리 모양의 끝부분이 꽃 속에 묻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아래로 당깁니다. 두 번째 와이어를 꽃받침의 수평으로 꽂아 관통시킵니다. 와이어를 아래쪽으로 일자로 꺾어줍니다. 그런 다음 와이어가 벌어지지 않도록 꼬아줍니다. 와이어가 보이지 않도록 플로럴 테이프를 당겨주며 사선으로 감아 자연스럽게 줄기를 완성합니다.